정말 뜨겁네요.
뭐라고요? 잠깐만, 나 뭐라 잘 안 들려요. 뭐라고요? 저 뭐라고요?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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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라고요? 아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한 곡 더 하고 가야겠네. 저희 한 곡 더 불러봐도 돼요? 진짜 돼요? 와! 그러면 우리 한 곡 뭘 불러야 잘 불렀다 소문이 날까?
뭐 듣고 싶으세요?
뭐 듣고 싶으세요?
러브요?
뭐, 뭐라고요?
러브요?
몰라요?
러브?
어.
루브?
몰라요?
루브? 루트?
아, 그럼 러브 가시죠.
네. 아이, 아니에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나은 양이 러브를 소개해 주세요. 마지막 곡.
네, 저희 아, 네, 이렇게 지마켓 콘서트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 즐거우셨나요? 네, 저희도 이렇게 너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다 가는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곡 우리 어, 러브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앞으로도 에이핑크 많이 사랑해주세요.